백바지를 입었을 때 꿀팁을 전수하는 추성훈.
근데 진짜 흰 바지에 뭐가 묻어 있는데 물어보니까 그냥 뭐 소변?
쿨하게.
너무 잘 보시네 진짜.
쿨하게.
감사합니다 진짜.
쿨하게.
아, 흰 바지에.
그냥 쿨하게.
그럴 수도 있잖아 뭐.
그러면 너도 지금 평소에 노팬티잖아.
네.
그러면 그 쉬하고 나서 좀 안 묻게 하는 너만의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야.
묻는 방법은 없는데 그냥 뭐 웬만하면 안 묻는데.
아 근데 나이가 먹으면 다 했다고 소변.
아 형, 아이 손을 그렇게.
아,
에이.
그 와중에 또 이미지 생각해서 좀 이런.
아니.
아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.
그래.
진짜 에이, 뭐 이렇게 말이야. 내가 봤는데.
사자 사자. 그래가지고 이게 다 했다고 해도 나이 먹으면 이게 끝나고 나서 나가잖아.
아,
또 조금 나와. 있어봐봐. 너도 그래.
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.
예.
팬티 입는 이유도 다 그런 것 때문인데 사실은 집에서도 그렇고 남자도 휴지로 좀 마지막에 닦는 게 돼.
뭔가를 깨달아 버렸는데.
그리고 그거 이제 휴지통에 버리면 되잖아.
근데 아 맞네요. 근데 저는 그 휴지가 필요 없고 그냥 바지가 휴지라고 생각해요.
와, 형 바로시다.
어차피 뭐 똑같아요.
그러니까.